한국사를 할 때는 항상 리듬과 멜로디를 넣어야 휘발되지 않는다. 농삼실라빛. <목소리> 반갑습니다. 한국사 이야기꾼 서영성입니다 한국사 시험 보신 지꽤 되셨죠? 네. 네. 하지만 앞으로 보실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주변에 가르쳐 줘야 할 경우도 있으니까 절대 잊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선사 시대 중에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시대 중에 하나가 신석기 시대예요. 너무... 라면 어디고 드세요? 신라면 신나는... 신나는... <laughs> 아주 잘 드시고 계신 거예요. 물론 뭐 다른 라면도 맛있지만 한국사를 할 때는 항상 농심 신라면 대신에 농삼신라빗 암기 코드에는 그게 어느 시대인 건지 어느 단어인지를 반드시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신이 바로 그 신석기예요. 신석기고 농은 농경과 목축의 시작이다. 음... 농. 단 여기서 하나. 변농사 아니에요. 음... 단농사입니다. 아... 네. 그럼 변농사는 어딜일것 같아요? 그 다음이겠죠. 신석기 다음이 어디? 그건 기억나시죠? 저... 청. 예! <laughs> 너무 너무 멀리 갔어요. 청동기만. 청동기. 청동. 네. 그 하나 더건너뛰는 아주 좋아. 이런 분들이 계셔야 할 맛이 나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3은3과4가 들어가 있는. 유적지가 신석기 유적지예요. 부산 동삼동, 서울 암사동, 신석기 유적지. 라는 원래 락으로 해야 되는데 가락바퀴해서 그래서 라로 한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바로 빗살무늬 토기가 신석기 시대 유물이다. 농삼실라빗. 아까 예? 우리 여성께서 얘기하신 바로 청동기 드디어 나와요. 청계산에 가서 비빔밥을 먹자. 그걸 약간 변형하면 청계 가서 고 비벼 반. 리듬과 멜로디를 넣어야 휘발되지 않는다. 청계고 비벼 반다 같이. 청계고 비벼 반. 아유 좋아요. 자청 청동기 개 계급이 출연했다. 이얘기 뭐예요? 그전시대는 계급이 있다 없다? 없다. 구석기 신석기는 평등 사회. 드디어 청동기에 이르러서 계급이 출현했어요. 고인돌. 계급 출현을 증명하는 무덤입니다. 기억나시죠? 이만한 돌을 이 받침돌이 잇고 있는 지배자의 무덤. 이거 연결이 돼요. 그리고 비. 동검이 두 가지가 있어요. 비파형 동검이 있고 세형 동검이 있는데 비파는 말 그대로 악기 비파이고 둥글둥글한 거. 세형은 세 자가 간을 세 자예요. 좀더 세련됐습니다. 간은 그건 언제다? 그 드디어 예 그렇게 원하시던 철기의 세형동검이고 그전 청동기는 비파형동. 그리고 청동기 때 드디어 변홍사가 아주 중요해요. 반이 반달 돌칼인데 반달 돌칼 말 그대로 반달 모양으로 생겼고 구멍이 두개 뚫려 있어. 요 거기다 실를 넣어서 손을 넣은 다음에 얘를 칼로 이용해요. 벼를 연결돼. 벼반 연결 개고 연결 전체를 기억할 때. 개고비가만 근현대로 넘어갑니다. 흥선대원군 집권기에 있었던 사실을 한줄 코드로 정리합니다. 유병재 아시죠? 정말 재밌는 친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병이 안 왔는데 온 척할 수 있잖아요. 꾀병을 부릴 수 있죠. 그래서 유병재가 병이 오신 척한다. 단, 요 유는 물결이 요 사이에 들어가 요 병재 병 오신 척은 흥선대원군 집권기, 신유박해는 훨씬 전입니다. 정조의 아들 순조 때 일어난 신유박해. 이때 바로 그 유명한 정약용 선생이 유배를 갑니다. 강진으로 유배 가서 그 수많은 책들을 써요. 목민심서, 흠음신서, 경세유표, 1표, 2서죠. 모르시는데 이렇게 고개 끄덕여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깊은 건 제대로 이제 예, 전, 제 책을 전체를 보면 됩니다. 이 다음부터 흥선대원군 직권기 흥선대원군이 섭정을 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들 병제병 오신척 정말 중요합니다. 병 천주교도를 박해한 병인 박해. 바로 병인 양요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사이에 미국 상선 제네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납니다. 대동강에 제네럴 셔먼호가 <laughs> 갑자기 불법으로 들어와서 평양관민들을 못살게 굴자 평양관민과 박교수그 당시 평양감사가 함께 힘을 합해서 불지르고 아작을 내요. 그런 다음에 이제 프랑스 함대가 쳐들어옵니다. 그게 바로 병인양녀. 병인 박해, 병인양녀 병인 그 사이에 제너럴 쇼모노까지 1866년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느냐? 천주교도를 박해했죠. 악마의 숫자 66기억하십니 아 아주 한참 뒤 5년 후인 1871년에 신미양요가 일어나요. 그 사이에 오페르트 도굴 사건은 뭐냐? 오페르트 역시 우리에게 통상 수교를 요구했지만 흥선대원군이 반대를 합니다. 그러자 맞좀바라 하고 아버지 남연군묘를 도굴하려다 실패한 사건. 그게 상당히 이것도 중요해요. 도굴이니까 땅을 팠죠. 육지를 팠죠. 1868년. 1868. 이 모든 게다 끝나고 나서 흥선대원군이 이제 서양 세력 완전히 배척하자. 만약 서양 세력을 받아들이면 그건 매국이다. 전국에 비석을 세워요. 그게 바로 척합이 걸린 이상입니다. 지금 박수 타이밍 아주 좋아요. 자 오늘의 마지막 한줄 코드입니다. 어? 사실 예전부터 중요했지만 더욱 중요해진 왕 중에 하나가 바로 조선의 대정태 3대왕 태종 이방원이 이성계의 아들이잖아요. 물론 이성계하고 사이가 좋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아들이니까 호사를 누렸을 거 아니에요. 호사를 태조 이성계 아들 중에 유일하게 과거에 급전 왕이 태종 이방원입니다. 고고에서 제가 모티브를 얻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육사에 입학했다. 그래서 호사 개왕자 혼신육사. 요걸 외우면. 이방원이 해결됩니다 호 호패법을 처음으로 실시한 왕사 자기가 사병으로 왕이 됐으면서 남들은 사병 못 거느리게 해요 사병을 혁파합니다 그리고 개는 바로 활자 개미자를 만들어서 전파시켜요 그리고 왕자는 왕자에난 1차 왕자에 난, 2차 왕자에난둘다 태종 이방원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혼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동양의 지도입니다. 최근에 원경이라는 드라마에 나왔어요. 한국사가 더 휘발되지 않게 하려면 역사 드라마, 역사, 영화 같이 보시면 최고입니다. 신, 신문고를 최초로 설치한 왕이 태종이 왕, 신문고 현대의 권익 위원회하고 연결이 제가 저 국민권익 위원회 홍보대사입니다. 박수가 아주 좋아졌어요. 자 그리고 육은 육조직계제. 바로 왕이 육조에 직접 명령을 하더라고 육조가 실행한 후에 왕에게 보고하는 왕권 강화 육조직계제. 그리고 마지막 사는 사관원이라는 기구를 독립시킨 왕. 사관원은 원래는 왕에게 간원을 하는 기구인데 어마어마한 왕권 강화의 상징인 태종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사관원이 영. 영어... 생각을 좀 하시. 너무 이거에 신경 쓰지 마시. 생 생각... 왕에게 보다는 이 당신 제 생각엔 네, 사간원이 오히려 주변 신하들을 제어하는 기능이 더 강하지 않았겠느냐. 왕에게 간원하는 것보다는. 자, 호사 개왕자가 혼신육사. 아주 중요합니다. 고맙습니다.